안녕하십니까. 윤리학연구소 26번째 두 번째 내용을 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내용은 진리를 대하는 부처의 태도입니다. 진리를 대하는 부처의 태도는 깔라마경이라는 데 있는데, 진리에 대한 판단 기준이 정립되지 않은 깔라마경. 이 깔라마 사람들을 위해 즉각적이고 도덕적이며 유익하고 본질적인 가치인 탐진치 소멸을 우선 제시한 경전이 깔라마경이에요. 그래서 깔라마경에서 이게 깔라마 사람들이 좀 <clears throat> 선한 측에는 안 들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 제자들이요 하면서 <clears throat> 제자들이여, 그대들은 소문에 의해서 전승에 의해서 경전에 근거해 있다고 해서 추리와 논리를 원인으로 견해와 숙고에 일치한다고 해서 유능하게 보인다고 해서 진리라고 여기지 말라. 의심하라는 거죠. 의심하라. 제자들이여, 그대들은 이 가르침은 옳으며 허물이 없으며 현명한 이들이 비난을 받지 않으며 이 가르침을 실천하면 유익함과 행복이 발생한다고 스스로 깊게 숙고하여야 하여 알아야 한다 그랬어요. 이게 뭐예요? 우리는 종교가 신앙에서 믿음에서 나왔다고 그러죠. 근데 여기에 지금 부처님은 뭐라고 그래요? 너 나 믿지 마 이런 얘기 하잖아요. 기준이 너야 너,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부처님들은 사람들에게 이 가르침은 옳으며 허물이 없으며 현명한 이들이 비난을 받지 않으며 이 가르침을 실천하면 유익함과 행복이 발생한다라고 스스로 스스로 깊게 숙고하여 알아야 한다. 내가 말하고 내가 생각한 것을 전해준다고 그래서 너희들한테 모두 그게 그대로 정의될 수 있느냐? 그건 네가 알아서 생각을 해봐라.
그래서 깔라마들이여, 그대들은 이러한 경우에 그 가르침을 받아들여라 라고 하면서 깔리마경에 앙꾸따라니까야에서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볼까요? 제자들이여, 그들은 소문에 의해서 어디가 괜찮다, 전승에 의해서 이렇게 하면 항상 이긴대, 그 경전에 근거해서 경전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대, 그리고 이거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이러한 순서로 따지니까 이렇게 되네. 그리고 이러한 견해와 이러한 숙고가 일치를 해. 그렇게 해서 쟤는 참 유능한 것 같아. 그런데 그것이 진리라고 여기지 말아라. 상대에게는 그게 옳았을지 몰라도 너에게는 다르게 적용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예를 들면 그래요. 제가 남산도서관에서 공부를 할 때 이 점심시간에 거기에 카레밥을 먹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와서 이게 맛있습니까? 예. 제 입맛하고 그 사람 입맛이 틀리잖아요. 그때 저도 무심결에 제 입맛은 먹을만한데 드셔보세요 하면서 수저를 가져와갖고 나 한 수저 먹어보라고 그랬어요. 그게 정답이 아닐까요? 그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를 지금. 누가 옳다고 그래서 그게 옳은 게 아니고, 누가 그러다고 그래서 그게 그런 게 아니고, 네가 생각을 해봐라 이 얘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대부분이 그러잖아요. 이익이 있다 그러면 그래 그래 그게 옳은 것 같아. 나한테 손해가 없다 그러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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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옳은 것 같아. 그러니까 바보들이 하는 짓이죠 그게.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예요? 주인공인 너를 항상 생각하고 잊지를 말아라. 잊지 말아라. 이 세상의 주인공은 누구다? 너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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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래서 부처는 수보리여 깨달음의 길에 막 들어선 수다원이 나는 수다원의 경지에 이르렀다는 생각을 할까요? 그래서 수다원이 뭐였죠? 맨 처음에 가장 성인에 들어가는 입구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이 수다원이라고 그랬죠. 그 수다원의 경지에 이르렀다 이 얘기는 뭐예요? 성인의 문에 들어갔어요. 이 얘기는 결국은 뭐예요? 마음을 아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경지에 이르렀다는 생각을 할까요? 그러니까 네. 부처님 아닙니다. 수다원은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수다원이라는 말은 세상의 흐름을 뛰어넘는 사람이라는 뜻을 갖는데 만약 자신이 그런 경지에 올랐다고 생각하면서 교만해진다면 그는 자기 중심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일 뿐 참단 수다원이라 할 수 없습니다. 이 얘기는 결국 뭐예요? 아상에 떨어지지 말아라. 아상에. 부처가 수보리요. 그렇다면 깨달음의 높은 경지는 아라한에 이른 사람은 나는 아라한에 도달했다는 생각을 할까요? 그랬어요. 무한의 성인이라고 그랬죠. 무학의 성인이라고 그랬죠. 더 이상 배움이 없는 성인. 부처. 부처의 경지에 이르는 사람은 그렇게 생각을 할까요? 수보리가 아닙니다. 부처님 아라한은 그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게 아라한은 참으로 평화롭게 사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셨고 저는 이 말씀을 탐욕으로 완전히 벗어난 사람을 아라한이라고 한다고 받아들이셨습니다. 그가 진정한 아라한이라면 자신이 아라한의 경지에 이르렀다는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울 것입니다. 금강경 일상무상분 편에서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결국은 뭐예요? 부처님은 제게 아라한은 참으로 평화롭게 사는 사람이다. 이 얘기는 뭐죠? 갈등과 다툼과 싸움과 미움이 있다 없다? 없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뭐 어떻게 살았다는 얘기예요? 아, 자리타적인 삶을 살았다 이 얘기예요. 이 자리타가 뭐라고 그랬어요? 중용, 중도, 권도 이런 식으로 이게 우리는 정리가 될 수가 있어요. 예. 자, 이게 우측 봐봅시다. 소승불교의 수행 단계 수다원, 사다함, 아나함, 아라한의 경지가 이르렀을 때 우리는 부처가 됐다라고 이렇게 보는 거죠. 돈오가 됐다고 그래갖고 그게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깨달음의 길, 수다원향, 수다원과 향에서 과로 가는 거는 여기는 지향하는 거라고 그랬죠. 그 수다원 가라는 건 뭐예요? 입류, 들어갔다. 마음의 문턱을 막 넘으려고 했다. 세상의 흐름을 뛰어넘는 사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대해서 문턱을 넘으려고 하는 사람이 드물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깨달음의 높은 경지에 이르는 아라한과 참으로 평화롭게 사는 사람, 탐욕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난 사람, 그러니까 무위법에 익숙한 사람입니다. 이거 노장에 의하면 뭐예요? 자연이에요, 자연. 스스로 그러함. 그 무슨 자연이에요? 무위자연. 그 무위자연. 이거죠, 이게. 이게 불교하고 뭐, 노장하고 뭐가 틀려요? 다 같아요, 같아. 예.
말하는 사람들이 틀려서 틀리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삶의 문화가 틀려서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자, 불교에서는 <clears throat> 모든 인간을 세상 속에서 부대끼며 살 수밖에 없는 중생으로 보면서도 이건 뭐예요? 유기적 관계이다 이거잖아요. 유기적 관계이다. 나가 있으면은 너도 있고 다른 상대, 타인도 있고 상대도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부처의 본성인 불성을 가지고 있고, 이 얘기는 뭐예요? 진여에서 태어났고 진여에서 태어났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태어났고. 그래서 노력하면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다. 이 얘기는 뭐예요? 진여에서 태어났을 때의 본 바탕을 우리는 어떻게 해요? 얘가 확인할 수 있다 이거예요. 확인할 수 있다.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은 깨달을 수 있다 이 얘기죠. 그런데 부처가 되는 길이 결코 쉽지 않기 때문에 불교는 수행의 과정에서 목표로 삼을 수 있는 몇 가지 단계를 설정한다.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그 금강경에 네 가지 정도의 단계를 제시했다. 그중 중요한 두 단계가 위에서 제시한 수다원의 경지와 아라한의 경지이다. 수다원의 경지는 마음 공부를 통해 세상의 흐름을 제대로 볼 수 있게 되는 단계 그랬잖아요. 되는 단계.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눈에 보이는 것과 돈으로 살 수 있는 것들만 강조하는 경향이 강하다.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이게 형 이하의 세계에서 보니까 이게 플라톤에 의하면 뭐예요? 그림자의 세계에서 노는 사람들은 특히 돈으로 살 수 있는 상품들, 광고를 통해 우리들 삶의 깊숙한 곳까지 파고들고 있다. 이 흐름을 제대로 보지 못할 경우 자칫 그 흐름에 휩쓸려 삶을 주체적으로 살지 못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이게 주체적으로 이게 빠지면 이게 문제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그 부처님이 뭐예요? 내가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도 너를 놓치면 안 된마. 자꾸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게. 그래서 금권주의, 금전만능주의, 돈이면 무엇이든 가능한 세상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부처는 자신의 제자 수보리에게 수행을 통해 도달할 수 있는 첫 번째 단계가 수다원의 경지인데, 이거는 일지 상태를 맛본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 그 단계에 이른 사람은 수다원의 경지를 맛본 세상에 뛰어넘을 수 있으면서도 그 사실을 자랑거리로 내세우지도 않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가르치고 있다. 그러니까 아라한의 경지 그랬죠? 더 높은 단계가 아라한의 경지인데 일치 상태를 지속할 수 있는 열반을 지속적으로 누리고 있는 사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모든 욕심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게 되고 그 단계는 부처의 경지와 매우 가까운 이상적인 단계이다 라고 했으니 아라한의 경지에 이르렀다 라고 하는 부처의 경지에 이르렀다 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꼭 필요한 돈에 대한 욕심 가질 수 있고 더 나아가 그 돈을 벌기 위해 좋은 직업을 가져야겠다는 마음도 낼 수 있다. 그러나 그렇게 벌 수 있는 돈은 좋은 삶을 위한 필요한 조건 중에 하나지만 충분 조건까지 보장해 줄 수는 없다. 이것이 필요 충분하다라는 얘기는 결국은 뭐예요? 행복한 삶을 가질 수 있다 그러는데 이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행복은 아니고 잠시 만족은 할 수 있을 뿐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돈을 벌어 꼭 필요한 것들을 소비하면서도 불필요한 욕심을 버리고 주변의 어려운 이웃이나 난민들을 위해 기부할 수 있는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을 때 진정한 행복은 보장될 수 있다. 부처의 가르침은 그런 점에서 진정한 행복에 이르는 길, 자리이타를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나아가 부처는 수보리에게 헛된 욕심을 버리고 지금 자신이 가지고 있는 세상과 자신을 바라보는 관점을 제대로 바르게 인식하면서 청정한 마음을 내려고, 이게 뭐예요? 일치한 상태의 마음을 내려고 발음을 내려고 노력한다면 다음과 같이 진정한 행복을 얻게 될 것이다. 어디에서요? 자리이타라는 믿음을 준다. 어디에서 진정한 행복이 뭐예요? 자리이타적인 나의 마음을 갖게 해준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금강경 원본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게 무위복승분인데 금강경에서 수보리여 갠지스강에 모래알 만큼 많은 갠지스강이 있다면 그대는 그 모든 갠지스강의 모래알이 아주 많다고 하겠습니까? 많죠. 그러니까 이제 수보리가 이 갠지스강에 모래알 만큼 많은 갠지스강이 있대. 갠지스강이 이 모래알 만큼, 갠지스강에 모래알 만큼 많은 갠지스강이 있으니 오직 많겠어요. 네, 참으로 많습니다. 갠지스강도 헤아릴 수 없는데 그 많은 갠지스강의 모래알은 매우 많을 것입니다.
수보리요, 어떤 사람이 이 많은 갠지스강에 헤아릴 수 없는 모래만큼 수많은 보석을 남에게 주고도 베풀었다는 생각조차 들지 않는다면, 이 얘기 뭐죠? 무주상 보시를 했다면 그 사람은 이 베품으로 큰 행복을 얻겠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니까 큰 행복을 얻습니다. 어떤 사람이 금강경이, 이건 뭐예요? 재물을 이렇게 무주상 보시를 했다면 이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큰 행복을 얻습니다. 그랬더니 부처님이 뭐라고 했냐면, 금강경이 주는 이와 같은 가르침을 숙지하여 실천하고 나아가 이러한 깨달음을 다른 사람과 나누어 함께 공부하고 실천한다면 이러한 베품으로 얻는 행복은 더 큰 행복일 것이다 라고 그랬어요. 이게 뭐예요? 이게 진리의 나눔이지. 진리의 나눔. 진리의 나눔은 재물의 나눔보다 이게 행복의 범위가 더 크다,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이게 진리를 가보셨습니까? 안 가봤잖아요. 못 가보고 나서 돈이 최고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가보고 나서 돈이 최고인지 얘가 최고인지를 한번 살펴보세요. 그러기 위해서 뭐라고 그랬어요? 너를 놓치지 말라 그랬잖아요. 주인공은 놓치지 말아라. 자, 단위로 끊어봅시다. 여기에서는 전제로 재물을 모래알로 비유하여 매우 많은 재물을 보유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매우 많은 재물을 보시하였는데 그것이 무주상 보시라면 큰 행복을 얻을 수 있다. 재물보다 금강경의 진리 가르침을 실천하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공부하는 베품은 더 큰 행복을 얻는다고 말한다. 석가모니 부처는 이렇게 해보니까 이게 더 낫구나, 더 나은 행복이구나, 이렇게 자기는 겪었다 이 얘기죠. 꼭 겪은 거를 얘기를 하죠. 거짓말 하겠어요? 갠지스강과 그 모래에 비유한 베품에 대해서는 부처가 이 경전의 여러 부분에 반복하여 가르친 내용이다 라고 하니까 그만치 진리의 소중함을 아는 삶을 살아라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금강경 법회 인유분에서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부처님께서 사위국의 기수급 고독원에서 제자 1250명과 함께 계셨는데 이때 부처께서는 식사 시간이 되어 가사를 입고 발을 들고 사위성에 들어가셨다. 이 얘기는 뭐죠? 발을 들고서 먹을 거를 얻으러 갔다는 얘기죠. 성원에서 차례로 탁발을 마치고 본래 처소로 돌아와 식사를 마친 후에 가사 발을 거두고 발을 씻는 뒤 자리를 펴고 앉으셨다.
수보리가 석가모니 부처님 역시 평범한 일상을 하는 것을 보인 부분이 있다. 겉모습은 깨닫기 전과 깨달은 후의 모습이 다릅니까? 같습니까? 같잖아요. 같잖아요. 깨달음. 이걸로 보면 뭐가 느껴집니까? 이걸로 보면. 깨달음. 이대에 대한 암. 이게 뭐예요, 이게? 인식의 전환입니다. 인식의 전환. 이 인식의 전환을 툭 쳐서 도가 깨달았다 해서 이러한 게 진리구나 해서 이거는 아는 자는 그렇고 모르는 자는 생각만 바꾸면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생각을 바꾸기 위해서 뭐를 하죠? 성인들의 말을 믿어라, 믿어라, 믿어라 하는 겁니다. 왜? 범부들은, 중생들은 이렇게 하기 힘드니까 가장 쉬운 길을 원효스님이 가르쳐줬잖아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을 하면서 선업을 쌓아라. 금강경의 시작은 위와 같은 일상으로 시작된다. 이것은 석가모니 부처가 살았던 하루를 일상 소개하는 의도보다는 불교에서 말하는 깨달음이 특별한 사람만 얻을 수 있는 것이라거나 일상을 벗어나 추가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다. 금강경은 우리에게 평범하고 당연하게 여기는 일상 속에서 깨달음의 길을 안내한다. 반복되는 하루의 삶, 밥을 먹고 공부하고 몸을 씻을 수 있는 것이 자신에게만 다가오는 일상의 기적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면 우리는 이미 올바른 삶으로 향하는 길의 출발점에 들어선 셈이다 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여기를 봅시다. 도둑이 남겨놓은 것이 하나 있구나. 저 창문에 걸린 달을 남겨놓았네. 이 얘기는 누구냐면은 일본의 선에 대한 시인인 료칸이라는 사람이에요. 일본인. 이 사람이 뭐라고 하냐, 일본 선불교 시인인 료칸이 출가하여 수행생활을 하다가 집에 돌아와 도둑이 든 것을 알고 쓴 시이다. 만약 우리가 이러한 상황에 직면한다면 잃어버린 물건에 마음이 상했을 것이지만 이 시는 물질에 대하여 탐욕을 일으키는 것을 가장 경계하고 버려야 할 마음을 강조하는 것으로 불교의 가르침을 잘 보여준다. 얘 뭐라고 그랬어요? 도둑이 남겨놓은 것이 하나 있구나. 뭐죠? 저 창문에 걸린 달을 남겨놓았네. 얼마나 이 여유스러움이에요. 여유스러움. 화를 어떻게 했어요? 내렸잖아요.
법정스님의 뭐예요? 무소유의 극치가 이러한 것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더 생각해보기 한번 봅시다. 여기 보면 돈과 행복의 관계에 대해 금강경에 주는 가르침은 그랬어요. 어느 정도의 돈을 갖고 있으면 나의 행복 보장받을 수 있을까? 위 주제를 가지고 다음 단계를 통해 자신의 내면을 탐구해보자. 주제에 대해 집중하며 나 자신의 진지한 태도로 물어보고 답을 제시한다. 이게 뭐예요? 내가 어느 정도 돈을 갖고 있으면 내가 행복하지? 두 번째, 돈과 행복의 관련성. 돈이 많이 있으면 그만큼 더 행복할까? 세 번째, 1단계에서 나 자신이 내면 성찰을 통해 얻은 답을 2단계에서 외부 사례와 비교해가면서 앞으로 자신의 현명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지혜로운 답을 마련한다. 자, 이거를 제가 이렇게 설명했어요. 1단계, 돈이 행복과 관계있을까? 2단계, 많은 돈이 행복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 적당한 돈이 필요할 뿐이다. 3단계, 나의 행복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적당한 돈만 있으면 돼요. 그러면서 뭐예요? 내가 여유 있으면 자리이타적 삶을 함께 하는 겁니다. 함께. 그럼 뭐예요 이게? 갈등이 있습니까? 갈등이 없어요. 결국은 자리이타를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요? 욕심을 내려놓는 거. 무욕, 무욕, 무욕. 무욕함이 이게 가장 중요하죠. 이 무욕이란 건 뭐예요? 자연스러움입니다. 자연스러우니까 이게 바른 거죠. 바른 것은 뭐예요? 무위, 행함이 없다 이렇게 표현되는 거예요. 가치적으로 얘기하면. 그래서 우리는 행함이 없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모양인데 천만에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바름을 지킨다. 바름 지키는 게 뭐예요? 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지. 그 다음 봅시다. 더 알아보기에 일상의 윤리를 담고 있는 법구경 그랬어요. 법구경도 굉장히 좋은 경전입니다. 자, 법구경은 불교가 강조하는 진리의 근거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이게 뭐에 근거해서요? 진리의 근거에서 다양한 충고를 담고 있는 대표적인 경전으로 오늘날 윤리 교과서와 같습니다. 이게 법구경은 뭐예요? 스님들 사이에서는 윤리 교과서와 같다. 그래서 불교 역사 속에서 비교적 초기에 만들어진 이 경전은 우리에게 널리 알려진 경전일 뿐만 아니라 마음가짐, 행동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지침을 담고 있다. 법구경의 한 문장입니다. 모든 일은 마음이 근본이다 그랬어요. 마음이 근본이다. 이 얘기를 보면 누구 생각이 나요?
원효 스님의 일심사상 이게 생각이 나잖아요. 마음에서 나와 마음으로 이루어진다 하니까 결국은 뭐예요? 나의 행위는 내 마음에서 나와서 내 마음으로 이루어진 겁니다. 이 마음에서 나오는 게 부정한 게 나오면은 부정한 행위가 이루어지는 거고, 바름이 나오면 바른 행위가 이루어진다 이거예요. 그래서 나쁜 마음을 가지고 말하거나 행동하면 괴로움이 그를 따르고 수레바퀴가 소의 발자국을 따르듯이 이 사상에서 원한은 원한에 의해서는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원한을 버릴 때에만 사라지니 그거는 변치 않은 영원한 진리이다. 이게 뭐예요? 원한을 버릴 때에만 하니까 뭐예요? 원인을 없앴을 때 우리는 결과가 발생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착한 일을 하는 사람은 이 세상과 저 세상에서 기뻐한다. 자기 행동의 떳떳함을 보고 그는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나쁜 짓을 한 사람은 이 세상과 저 세상에서 괴로워한다. 내가 나쁜 짓을 했구나 하고 괴로워하고 지옥에 떨어져 거듭 괴로워한다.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원효 스님이 뭐라고 했냐면 지옥은 어디에 있다? 천당과 지옥은 당신의 마음속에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법구경은 석가모니 사후 300년 후에 여러 경로를 거쳐서 기록된 부처 석가모니의 말씀을 묶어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불교의 수행자가 지녀야 할 덕목에 대한 경구로 이루어져 있고, 주요 내용은 폭력, 애욕 등을 멀리하고 삼보에 귀의하여 선한 행위로 덕을 쌓고 깨달음을 얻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조선사의 삼계 유심, 그리고 만법 유식, 이 얘기가 뭐예요? 삼계가 오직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이 삼계가 결국은 뭐냐? 이 삼계가 뭐예요? 상, 형, 하. 저는 이렇게 봐요. 마음이 꺼지면 수많은 세계가 사라집니다. 만법 유식입니다. 원효 스님의 심의 무법, 마음 밖에 법이 없다. 진리가 없다. 호용별구, 마음 밖에 법이 없는데 어찌 따로 구하겠는가? 그러니까 마음 관리를 잘해라. 이 얘기는 결국 뭐죠? 양심을 지켜라. 이게 뭐예요? 이거 소크라테스. 너 자신을 알아라. 네 자신이 어떤지를 알아라. 그게 뭐예요? 양심, 양심. 착한 일을 한다는 것은, 선업을 한다는 것은 일지적 언행을 실천하는 것. 일지 상태는 형인 인간이 상과 하에서 드러남을 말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보이는 세상과 보이지 않는 세상에 대한 행위로 볼 수 있다. 악한 일 역시 이와 같다고 할 수 있다.
자, 일치 상태에서 했을 때 드러나는 일은 바름이고, 이 바름에서 나오는 것은 한 선한 일이고 정의로운 행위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근데 일치 상태가 아니면 부정의 상태에서 나오니까 여기에서는 불선과 불의가 나올 수밖에 없다. 여기에서는 결국 뭐예요? 부조화. 부조화니까 결국은 뭐죠? 갈등. 갈등이 나오니까 싸움이 나오죠. 싸움이 커지면은 그것을 우리는 분쟁 그러잖아요. 다툼이 커지면. 예. 자, 예, 탁발. 부처님도 탁발을 했었죠. 탁발이란 걸식하여 얻어먹는 거예요. 얻은 음식을 담은 바로에 목숨을 기탁한다는 의미로 단순한 구걸이 아닌 일종의 수행 방식입니다. 종교 집단에 어떠한 돈이나 아니면은 기부를 했을 때 그것이 여러분들 수행을 열심히 해서 이 세상을 좀 좋은 세상으로 만들어 주세요라는 의미에서 기부를 했는데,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돈이 많으니 우리는 많이 기부를 받았으니 엄청난 성전을 짓자. 바보들이에요, 바보들. 종교에서는 돈을 알면 타락하게 돼 있어요. 예. 탁발을 통해 아집, 이게 뭐죠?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걸 고집하는 것과 아만, 남의 이야기 되든 상관하지 않고 오로지 나만 생각하는 마음을 없애고, 무욕, 욕심, 욕정이 없음과 무소유, 욕심을 버리고 탐욕을 없애는 것을 실천하고자 한다. 결국 이게 뭐죠? 예, 이거의 근본적인 하나, 둘, 셋, 넷에 대한 아집과 아만과 무욕과 무소유에 대한 결정체는 자리이타입니다. 자리이타. 자리이타. 불교에 있어서 저는 내 공부를 하면서 느끼는 건데 항상 마무리는 저는 자리이타라고 봐요. 자리이타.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세 번째 강의를, 세 번째 내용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